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티앤엘 발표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번에 발표를 한번 했, 했던 기업인데 이제 업데이트도 한번 하고, 그리고 그때 못했던 부분 좀 보완하고 valuation까지 해보려고 이제 가져왔고요.
만약에 연기일인 이사일 이 차트 보시면 저는 이 부분이 최근에 이제 이렇게 작년에도 늘렸기 때문에 뭐 좀 어, 될 수 있는 그런 같습니다.
저번에 발표했던 부분은 조금 이제 넘어가는 식으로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발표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매출액은 팔백십오억, 영업이익 이백사십삼억, 그리고 당기순이익 이백십일억으로 이제, 어, 사업 보고서가 나왔고요.
이 회사 보면 이 회사를 엄청 뭐 좋게 보거나 엄청 미래적으로 핵심 이슈가 내부적으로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가총액은 그 발표했을 때보다는 조금 올라서 이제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사업 내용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매출 비중이 창상피복재가 팔십사 퍼센트, 그리고 정형외과용 고정제가 십일 퍼센트, 기타 오 퍼센트로 이루어지고, 그다음 창상피복재 중에서도 하이드로콜로이드가 육십일 퍼센트, 얘가 이제 여드름 패치인데 이제 티앤엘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지역별 매출 비중은 저번이랑 비슷하게 국내 사십에 해외 육십이고요. 미국은 조금 올라서 사십칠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처도 이제 히어로 코스메틱이 사십육 퍼센트로 저번보다 조금 올랐더라고요. 어, 상위 다섯 개사가 매출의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창상피복재랑 이제 정형외과용 고정제는 저번에 설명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시장도 이제 창상피복재 전체 시장에 대한 얘기였으니까 넘어가고, 그 여드름 패치 시장에 대한 규모를 조금 가져와 봤는데, 씨앤디에서 추정하는 걸로 따르면 이제 그 칠억 달러, 그 우리나라 그 원화로는 일조 원에 달하는 그 글로벌 여드름 케어 시장에서 이제 여드름 패치는 십팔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더 늘어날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경쟁 상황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창상피복재를 하는 회사가 국내 콘마테코리아, 원바이오젠, 제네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제 콘마테코리아, 코리아는 아예 그 전자공시에는 나오지 않고요. 제네웰 같은 것도 이제 비상장이고 원바이오젠 정도만 사업 보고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이 창상피복재를 만든다고는 하지만 그 티앤엘과의 경쟁사로 묶기에는 사업 구조가 좀 달라요. 원바이오젠은 이제 하이드로콜로이드 매출이 삼십구억으로 이제 매출 비중이 십오 퍼센트 정도로 되게 크지 않고 전체 매출액도 이백육십칠억 정도입니다. 제네웰은 이제 부문별로 알 수가 없으니까 전체 매출만 가져왔는데 삼백삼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랑 경쟁사로 묶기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 티앤엘의 microneedle 부분이 어, 이십이 년도에는 중간에 시작해가지고 사십구억 정도가 되고, 이십삼 년에 가이던스로 microneedle이 백억 정도로 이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microneedle을 하고 있는 라파스를 조금 경쟁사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네는 이제 따로 뭐 hydrocolloid나 이런 걸 하는 회사는 아니고 microneedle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어, 얘네도 의약품 단계가 아니라 화장품 단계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어, 이제 예, 라파스나 티앤엘 모두 microneedle을 점차 의약품 단계로 나아가려고는 하지만 지금은 화장품 단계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어서 묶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어, microneedle 매출이 백사십구억이고 매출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니까 좀 어느 정도 비슷하고, 얘네 microneedle 매출이 이제 국내랑 해외가 한 반반 정도 되는데 그런 점에서도 조금 비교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티앤엘 같은 경우는 microneedle만 하는 게 아니고 뭐 여드름 패치 부문에서 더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라파스보다는 더 이제 좀 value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이제 티앤엘의 국내 여드름 패치 시장 점유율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추정됩니다. 해외는 이제 자료가 정확히는 없는데 히어로 코스메틱의 마이티 패치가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 반제품까지 포함하면은 더 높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이제 아마존에서 일 위, 여드름 패치 부문 일 위를 하고 있는 게 마이티 패치고요. 이 위가 라엘의 미라클 패치라고 하는데 여기에도 반제품 형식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어, 그런 거를 감안하면은 상당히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 경영진 및 주주는 넘어갈게요. 어, 투자 포인트는 저번이랑 비슷한데요. 자료를 조금 더 가져왔습니다. 창상피복재 매출, 그, 그 중에서도 특히 수출이 좀 많이 성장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파란색이 수출인데 확실히 성장이 가파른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국내도 성장을 하긴 하지만 막 엄청나게 가파른 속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수출 같은 경우는 십구 년에 백사십이 퍼센트, 이십 년에 백십삼 퍼센트, 이십일 년에 이백오십구 퍼센트, 그리고 이제 이십이 년에 십칠 점 구 퍼센트인데 이십이 년에 이제 히어로 코스메틱이 씨앤디에 인수되면서 약간 재고 부담을 좀 안기 좀 꺼려하면서 조금 성장이 조금 더뎠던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십팔 년에 그 오디엠 방식으로 미국 히어로 코스메틱의 마이티 패치를 공급하면서 이제 미국 트러블 케어 시장에 진출을 했는데요. 이제 히어로 코스메틱도, 어, 이 마이티 패치를 통해서 이제 창업을 한 회사라서 둘의 관계가 굉장히 끈끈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기 아마존의 미국 베스트셀러 부문, 그 beauty and personal care 부문에서는 한 뭐 일, 이, 삼 위 뭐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하는 것 같은데 여드름 패치 부문만 보면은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티 패치 뭐 그 구글 트렌드 가져왔는데 보시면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얘네가 이제 좀 포인트가 히어로 코스메틱이 이제 글로벌 생활용품 기업인 씨앤디에 인수됐다는 거예요. 어, 이 씨앤디가 뭐 다들 아시는 그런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는 뭐 암앤해머나 뭐 테라브레스 막 이런 브랜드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고요. 얘네가 이제 아무래도 유통망이 좀 글로벌적으로 깔려 있다 보니까 그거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히어로 코스메틱은 아주 작은 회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유통망에 대해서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제 그 이거는 그 히어로의 가정 내 침투 가능 시장 잠재력인데요. 지금은 이제 가정의 이십삼 퍼센트가 여드름 관련 제품을 사용하는데 여드름 패치는 아직 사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해서 여드름 패치가 뭐 추가로 침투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단순 계산하면은 다섯 배 정도 가능한데 그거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씨앤디에서 이제 히어로 코스메틱을 인수하기 전에 티앤엘 공장을 실사하였고, 그 다음에 공급 물량 확대 계획을 전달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티앤엘이 공장 증설을 진행했고, 지금은 capa가 이제 천억 정도 되고 교대 근무까지 하면 천팔백억까지 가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프라인 유통망이 확대될 계획이고요. 그 미국 안에서. 그리고 이제 뭐 향후 유럽으로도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얘네가 유럽에 하고 있긴 한데 그 이제 유럽에서 하고 있는 데가 잘 못, 못 해가지고 좀 유럽의 성장이 좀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이제 씨앤디가 한다면은 그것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출입 데이터인데 이십삼 년 이월 데이터가 저번에는 이제 정확하게 안 나와서 잠정치로 계산했었지만 지금은 이제 정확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창상, 안성시의 창상피복재 수출입이 사백삼십일만 달러로 어 이제 작년 이월에 비해서 이백육십삼 퍼센트 성장한 수치입니다. 이런 걸 볼 때 수출입이 되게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거가 가장 확실한 투자 포인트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번에 이제 가져왔던 리스크 포인트는 경쟁 심화 우려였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내용이 뭐, 뭐였냐면, 어, 뭐 성장이 꺾이고 경쟁이 심화된다면 얘네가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때는 기술력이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는데 그러면 고객사에서 단가 인하를 요구하거나 어, 오디엠 업체를 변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찾아보니까 그런 우려는 조금 덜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아이알에 물어봐도 이제 단가 인하나 업체 변경에 대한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단호하게 답변을 하고 있고요. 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 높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어서 이제 히어로 코스메틱 측에서도 그 영업이익률 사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네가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온다고 해도 뭐 그 단가 인하를 쉽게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다음에 얘네가 이제 씨앤디 인수되면서 계약 조건이 변경되었다고 해요. 원래는 이제 거래 취소를 하려면, 어, 육 개월 전에 통보해달라는 조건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인수되면서 이 년 전에 통보하는 조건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그 히어로나 씨앤디 측에서 요구를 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얘네 쪽에서 티앤엘을 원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 어, 기술력도 사실은 좀 생각을 해봤더니, 어, 이게 뭐 누-, 어떻게 보면은 쉬워 보일 수도 있지만 뭐 이게 이렇게 붙였을 때 잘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있고 또 효과가 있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술력에 대해서는 뭐 쉽게 뭐 기술력이 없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 했던 우려는 당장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valuation인데요. 얘네는 이제 예상 주문을 받고 그걸 바탕으로 삼 개월 주기로 확정 주문을 받아서 생산을 진행하고, 이거 외에도 추가로 비정기적인 주문을 받아서 생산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수주 잔고를 보고서마다 이렇게 내고 있고요. 그걸 통해서 다음 분기 매출을 대략적으로 예상할 수 있었어요. 음, 지금까지는 그 사 큐에 그 이십이 년 사 큐 여기에 어, 창상피복재 수출이 조금 덜 나왔는데 이게 이제 씨앤디 인수되면서 그런 영향이 있었거든요. 이걸 제외하면은 다 수주 잔고보다 높은 수-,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어, 이건 이제 그래프인데 수주 잔고 대비해서 얼마나 이렇게 더 나왔는지를 가져와 봤고, 이제 여기가 그 올해 일 분기인데 수주 잔고도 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일 분기 예상 매출을 그 수주, 지금 나와 있는 일 분기 수주 잔고에다가 그동안의 매출이랑 수주 잔고의 차이를 평균 내서 계산을 해봤더니 어 이제 한 창상피복재가 한 이백삼십일억 정도 추정됐고 정형외과용 고정재는 이십일억 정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 수출입 데이터를 통해서도 조금 예상을 해봤어요. 어, 이월까지는 이미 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와 있는 상황이고, 삼월은 이제 일에서 이십 일까지의 수출입 잠정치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지역별로 나눈 게 아니라서 전체인데 이제 그 잠정치가 오백삼십육만 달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월에는 전체 창상피복재 수출이 육백십일만 달러였거든요. 근데 이제 안성시로 확정된 게 사백삼십일만 달러예요. 근데 지금은 일에서 이십 일까지인데도 꽤 많이 나왔죠. 그래가지고 이걸 좀 감안하면은 삼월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고 확인할 수 있고, 어 이제 지금까지 일월 일 일에서 이십 일까지의 오백삼십육만 달러에 이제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은 팔백사만 달러가 이제 전체 삼월 창상피복재 수출입으로 추정할 수 있었고, 여기다가 이제 이월의 비중을 칠십 퍼센트 곱해주면은 오백삼십육만 달러 정도가 그 안성시의 예상 수출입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요.
이거를 이제 원화로 환산하면은 이제 일 분기에는 천이백십오억 달러니까 원화로 환산하면은 백오십사억 정도가 되고, 이월보다는 이제 영업일수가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앞선 일 분기 예상 매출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합리적으로 추정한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는 그 매출의 계절적 특성으로 일 분기가 좀 비수기고 사 분기가 성수기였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일 분기는, 아니, 사 분기는 그 뭐 블랙 프라이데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 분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일 분기에는 재고를 감안해서 조금 덜 나오기 때문에 비수기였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인수 영향으로 인해서 저번에 삼, 사 분기가 좀 덜 나왔고 일 분기가 이번에 잘 나왔기 때문에 그런 계절적 특성은 고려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 일 분기 예상 매출에다가 사를 곱해서 이십삼 년 예상 매출로 계산을 했고요. 어, 이십삼 년 예상 매출액이 그래서 천오십사억으로 추정이 됐는데 회사 측의 가이던스 천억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 가이던스 낸 게 좀 보수적으로 추정한 걸로 생각이 됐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valuation 해봤을 때, 어, 영업이익률이 사측에서 삼십 퍼센트대 유지할 거라고 했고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좀 보수적으로 삼십 퍼센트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십삼 년에는 삼천오백오십사억이랑 이십사 년에는 사천백팔십일억을 예상 시가총액으로 추정했고, 현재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억 정도다 보니까 이십삼 년에는 조금 이제 지금, 어, 예상한 것보다 지금 높은 주가에 와 있고, 이십사 년에는 한 십삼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valuation이 딱 점으로 찍는 게 아니라 범위를 대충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리고 제가 보수적으로 추정했다는 걸 감안할 때 하방이 크지 않은 그런 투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이알로도 좀 봤는데, 아, 먼저 라파스도 봤는데, 라파스는 이제 매출이 아까 이백삼십육억, 마이크로니들이 백사십구억이니까 마이크로니들 매출이 이제 엄청 차이가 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티앤엘이 이십삼 년에 백억 정도를 예상하기 때문에, 그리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적자가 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도 시가총액이 이천백육십칠억 받고 있고요. 어, 티앤엘은 이거보다 훨씬 더 잘하고 있는데 삼천칠백억을 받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피이알 열두 배 정도를 곱해봤는데, 이게 이제 화장품 그 오디엠 회사들이랑 했을 때 한 열두 배 정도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걸로 했을 때도 이십삼 년에 삼천사백삼십이억이고 이십사 년 삼천구백육십억으로 이제 마찬가지로 이십삼 년은 지금 조금 더 올라 있는 것 같고 이십사 년은 한 칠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좀 보수적으로 추정했기 때문에 하방이 그렇게 크지 않은 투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